자, 오늘은 텃밭 채소 촬영을 합니다. 제가 이제 안에 실내에 있던 걸 다 밖으로 빼갖고 <laughs> 텃밭 위치를 좀 바꿨어요. 자, 일단 먼저 이 메밀은 엄청 많이 컸죠. 예, 이거는 이제 제가 왜냐면 이거 수확도 할 겸해서 오늘 촬영하는데, 이건 오늘이나 내일쯤 제가 수확을 할 겁니다. 꽃이 피기 전에 해야 되니까 많이 자랐어요. 지금 꽃이 다 펴 올라오려고 그래요. 가능한 오늘이나 아니면 내일 아침쯤에는 제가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쪽에는 어제 이제 실내에 있던 걸 제가 밖으로 이렇게 다 빼냈어요. 빼내가지고 지금 어제 아직게 비 올 때, 토요일 저녁 때 이제 비를 맞추긴 했는데, 다시 이제 저기 안에 시들기 시작하는 이게 햇빛을 받으니까 아무래도 수경이니까 물로 있던 거. 근데 이것들이 다 이제 혹시 안 되면 여기 전부 다 이제 지금 하고 싶은 게 팥은 수경으로 해보려고요. 팥이나 아니면 제가 저기 미나리는 될 것 같으니까 미나리를 하려고 그럽니다. 자, 근데 어우, 지금 문 열어보니까 이게 오늘 어제보다도 오늘 지금 꽃이 피려고 막 메리메리 그런 것 같아요. 아유, 그러네요. 자, 우엉하고 요것도 약간 이제 길쭉한 걸로 위치를 제가 바꿔놨죠. 저쪽 끝에. 근데 그 무엇이냐, 1단기, 단기도 잘 크고 있고요. 골고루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, 제가 좋아하는 청도미나리는 엄청 많이 컸죠. 그래서 이거는 오늘이나 내일 솎아서 이게 막 큰 마디라 삽목으로 해서 지금 딴 포트 요런 데 빈 데다가 요런 데 빈 공간에다가 제가 삽목을 해주려고 그래요. 지금 여기도 지금 하나를 며칠 전에 해놨는데 지금 요렇게 자라서 올라오고 있죠. 요런 식으로 지금 삽목을 해서 미나리를 증식을 시키려고요. 그래서 미나리를 좋아하고 또 워낙에 <clears throat> 청도 미나리가 좋으니까 제가 이거는 계속 잘 키워보려고 그럽니다. 넉넉하게. 그리고 이제 여기도 우엉도 지난번에 솎아놓고서 지금도 많이 컸죠. 많이 크고 앞으로 지금도 계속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엉이 아주 잘 크고 있고요. 아주 못 보더도 지금 여기 1단계가 여기가 제일 잘 크는데 지금 엄청 커요. 뭐 장난이 아니에요. 이쪽 잎을 보면 뭐예요? 이 잎이 막 이렇게 큽니다. 잎이. 장난이 아니게 지금 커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아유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제 우엉이 하고 저 1단계 아주 잘 크고 있죠. 저 밑에도 이제 그거는 이제 저 그러면 이쪽으로 그냥 촬영을 해 보여드려야겠네. 자, 요것도 이제 실내 안에 있던 거를 지금 빼놓은 겁니다. 요건 이제 청경채인데 저쪽에 맨 끝쪽에는 지금 이제 제가 빼기 전에 이것도 밑에는 물이에요. 이게 수경으로 하던 거 황토를 물로 깔고 이제 물이 있는데 수경으로 밖으로 빼놨는데, 그래도 청경채 건데 저 맨 끝에 있는 게 지금 뭐냐면 미나리가 한 4개 정도를 제가 삽목을 해놨던 거예요. 빼기 전에 미리. 근데 지금 싹이 살아나요. 햇빛이 쨍쨍한데도. 그래서 요건 팔이 좀 얇은데 요 밑에다 해놓으려고 그러고, 여기는 거의 가른 미나리 쪽으로 하는데 요쪽 끝에 제가 콩을 좀 심었어요. 콩에 보면은 이제 여기 팥도 있고, 그 다음에 녹두도 있고, 그 다음에 아마 저기 약콩도 있을 거예요. 이날 서목태인 줄 알았는데 파란 게 아니고 까만데 진눈콩인데, 아니 노란 서한태 같더라고요. 노란색을 서한태라 그러고 진눈콩이 두 종류래요. 까만 껍질 깠을 때 녹색으로 나오는 게 서목태. 그러니까 물론 그것도 눈목자소고 서한태도 눈한자라서 같은 진눈콩이란 말은 똑같은데 하나는 노란색이고 하나는 녹색, 초록빛 나는데, 콩나물로 우리가 진눈콩 먹을 때는 이제 그 노란 걸로 하는 게 거의 콩나물이라면 식감도 좋고 좋대요. 근데 약콩으로는 서목태가 더 낫다네요. 근데 저는 서목태인 줄 알았더니 서한태예요. 아유, 요번에 알았어요. 여기도 지금 1단계 엄청 잘 크고 있죠. 거기 보면 우엉도 엄청 잘 자라고 있고, 저쪽 끝에도 지금 보면은 안에서 수경하던 거를 자꾸 밖으로 빼는데, 저거는 뭐냐면 대부분 이제 적겨자인데, 적겨자도 시원찮아서 어제 제가 저기 수경에다가 이제 그 녹두를 저쪽에서 막 그냥 거름대로 뿌렸는데 녹두가 엄청 자랐어요. 여기 보시면 제가 저기 뭐야 그 코끼리 마늘 분에다가 이제 해놓은 건데, 그래서 다 뽑아가지고 거기는 왜냐면 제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미나리가 지금 삽목으로 잘 크고 있고, 여기는 다 미나리로 키우려고 생각해요. 물론 여기 몇 개가 지금 그 메밀순이 올라오는데 요거는 어느 정도 크면 제가 섞을 거니까, 그래서 이제 미나리 위주로 하려고 그쪽에 있던 그 전부 다 저기 뭐야 녹두를 싹을 순을 해서 다 이쪽이나 저쪽 몇 군데로 옮겨놔서, 여기도 지금 보면서 조그만 물에도 녹순이 보이죠? 예, 보이고 그렇게 또 옮겨놨, 이런 식으로 옮겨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우엉이 나중에 심은 우엉들 잘 크고 있고요. 그래서 이 우엉은 아주 크게 잘 크고 있는 거고, 저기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가 아주 잘 크고 있는데, 아유 너무 길어서 잘 안 보이죠? 제가 항상 저쪽 문을 봐야 되겠네. 자, 고구마도 이제 햇빛을 받아서 제법 잘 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할 수 없이 문을 닫고 저쪽에서 촬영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으네요. 아고, 닫자, 닫자, 닫자. 그러면 닫고, 보자.
예, 아이고, 여기도 뭐 벌레 끼도 할 수 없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이제 이쪽 창으로 보면 더 깨끗하게 보이죠? 여기 이제 우엉이 잘 크고 있고요. 아, 여기는 지금 아까 있는 1단기, 단기가 엄청 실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잘 올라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심어놓은 우엉들도 아주 이제 잘 크고 있고요. 요번에 이제 장마철에 많이 잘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쪽은 이제 보면은 지금 여기도 1단계가 이제 제법 좀 이제 살아나고 있고, 저 끝에 1단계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러죠? 아, 그리고 요쪽 우엉들은 한 7, 8개월, 10개월 정도 돼가는 우엉들인데, 이들 잘 크고 있어요. 잘 큽니다. 그래서 요것도 이제 내일 순할 때 다 솎아서 제가 미나리하고 해서 이제 우엉하고 순무잎하고 그다음에 제가 그 숙주나물을 많이 삶아 놓은 거 있거든요. 데쳐 놓은 거 그거랑 해가지고 장떡을 만들까 그래요. 그거하고 야채빵을 만들까 했는데 그거 영상은 내가 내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햇빛을 받으니까 이게 아침에 쌩쌩했는데 좀 애들이 이게 청경채 잎들이 좀 저기 했네요. 숙었네요. 근데 물 뿌리면 또 살아나겠죠. 뭐. 어차피 안 되면 여기 미나리로 다 옮길 거니까 다 바꾸곤 할 거니까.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콩들이 가운데 거는 지금 보니까 조금 파시고요. 양쪽에는 지금 저기 뭐야 녹두예요. 그리고 올라오고 있고, 여기는 주로 이제 겨자 쪽인데, 여기 보면 이제 중간중간에 제가 녹두하고 싹 올라오는 거를 약콩이 싹 올라온 걸 이제 이쪽으로 옮겨 놨고요. 요쪽에서 본래 많이 컸던 거예요. 여기는 이제 본래가 미나리 거름하라고 제가 숙혀 녹두 씻으면서 좀 싹이 시원찮거나 이제 조그만 것들 여기다 그냥 그런대로 뿌려놨대. 그게 다 싹을 틔워가지고 많이 올라서 지금 한 20, 30개를 여기도 제가 옮겨서 이게 녹두예요. 안쪽에 있는 게 세 개가 다 녹두고, 이거 뭐 여러 군데 다 녹두를 옮겨놨습니다. 여기도 지금 녹두가 한두 개 있죠. 보이죠? 저 하나는 팥이고 하나는 녹두인데 녹두가 있고, 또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보면 브로콜리 밑에 빈 쪽에 있는 것도 요것도 이제 녹두를 옮겨 놓은 거고, 여기는 뭐 브로콜리가 안 커서 수경에 있는 물인데 여기다가 지금 녹두를 한 7, 8개, 8개 정도 지금 녹두로 다 심어 놨고요. 싹을 물에서 이제 킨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 녹두가 지금 여기는 흙이고 여기는 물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흙, 그 다음에 여기도 다 물이에요. 요 두 판은. 그러니까 물에서 콩이 크는지 녹두나 팥이 그거를 제가 지금 보는 거예요. 그 크면 지금 수경으로 지금 포트가 많이 있으니까 밖에다 더 물로 해서 수경으로 더 스펀지도 아직 여분이 있으니까 하려고 지금 생각됩니다. 여기도 이거 물에 황토 좀 깔리고 물 수경으로 하던 건데 이렇게 커요. 어제 했던 것보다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.
원래 어차피 뭐 녹도 나무가 숙주나무 물로 키워놓으니까. 그러면 여기는 이제 콩나물, 저기 뭐야, 저기 콩나물이란다. 이게 이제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가 이쪽도 다 죽어가 돼 다시 살아나고요. 나머지 순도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어야 돼. 잎이 붉은 자주색. 이제 지금 양쪽이 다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도 그렇고 바깥도. 자, 해서 이제 이 고구마는 제법 잘 클 것 같고요. 우리 브로콜리가 잘 크는데 잎이 많이 상해서, 근데 뭐 물론 그게 건강하다, 그 뭐야, 채소는 안 좋다는 뜻인데, 그래도 이 브로콜리 십자화 채소들이 이거 잎을 많이 갉아 먹어요. 제가 보니까 뭐 뿌리, 벼룩이 파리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나방 유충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는데, 하여튼 그래도 건강하다는 뜻이니까, 깨끗하다고 몸에 좋다는 뜻이니까 그냥 벌레 먹은 대로 그냥 그대로 키워봅니다. 키우는 데까지. 그래서 이거 혹시 브로콜리가 이제 다이하거나 이제 몇 개월 완전 수확할 때를 대비해서 지금 콩을 심어 놓은 거예요. 콩도 물론 2, 3개월이면 수확을 하는데, 그래도 그렇습니다. 제가 <laughs> 키우는 방식이. 자, 지금 이제 요거 촬영하고 제가 물을 주면 그 청경채도 다시 파릇파릇해질 거예요. 그래도 안에 있는 걸 들여놓고 저기 메밀이 크니까 그냥 완전히 진짜 텃밭 형태가 나오죠. 메밀이 엄청 이쁘니까 전체적으로 다 지금 골고루 다 잘 크고 있으니까 뭐 1단계도 엄청 잘 크고 있고, 그죠? 네. 괜찮습니다. 이제 장마 비 오면 더 이제 무성해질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